재취업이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누구에게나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드러낼 수 있는 자격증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던 찰나에, 안녕하세요. 새 아이를 둔 주부로서 백사십 일 만에 인강 듣고 동차 합격한 조건아라고 합니다. 경영악화로 저희 직장이 문을 닫게 되면서 휴직을 결정했습니다. 한 육 개월 정도는 아이 학교 뒷바라지를 하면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두 달 정도 쉬다 보니까 아, 이러다 내가 정말 다시 재취업을 못하게 되는 건 아닐까라는 불안감이 생기고 자유시간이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이제 국가 전문 자격증인 공인중개사를 획득하게 되면 제 노후도 그리고 저희 아이들의 미래도 훨씬 밝아질 거라는 예상에 업계 일 위라는 에듀윌을 만나게 돼서 자격증을 따게 되었습니다. 아이들 때문에 낮 시간은 충분히 사용하기가 힘들었고 밤에 조용한 시간에 밤을 새면서 공부를 했습니다. 최소 여덟 시간 이상, 많이 하는 날은 정말 열두 시간도 넘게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 에듀윌에서 제공해 주신 플래너에다가 오늘의 학습 목표, 오늘은 삼 강을 들어야지 이런 걸 미리미리 다 적어놓고 제가 목표했던 강의는 다 듣고 잤던 것 같습니다. 아, 내가 오늘은 정말 공부를 이렇게 많이 했구나, 나에게 투자를 할 수 있구나라는 뿌듯함에 그런 자부심으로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인강을 통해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자기와의 싸움이 가장 힘들었고 이게 정말 될까라는 확신이 없을 때가 힘들었습니다. 엄마가 꼭 합격하면 너희들에게 뭐 함께 여행도 가고 원하는 것도 해주고 약속을 해놓은 게 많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엄마 꼭 합격해, 꼭 우리 부자 되자, 엄마 꼭 사무실 열었으면 좋겠어 라고 응원을 많이 해줬습니다. 교수님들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해주셨던 걸 따라갔던 게 정말 크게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실질적으로 시험에서 가장 도움을 많이 받았던 건 세법의 신성용 교수님이었습니다. 몰라도 들으면 나중에 다 도움이 된다. 세법이 수강생들을 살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교수님의 말씀이 딱 맞아 떨어져서 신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엄마 우리 진짜 부자 되는 거야? 엄마 이제 사무실 여는 거야? 굉장히 좋아했습니다. 어디 가서 좀 자랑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 얼른 실무에 뛰어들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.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해낼 수 있다. 정말 내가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꾸준히 해나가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꼭 자기 자신에게 좋은 선물 주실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에듀윌은 합격이다!